안녕하세요. 에이케이지 밀입니다. 러 해군 일 점 오 미터 빙하 뚫고 북극해 떠오른 핵 잠수함. 러시아 해군의 핵탄도 미사일 잠수함 삼 척이 북극의 빙하를 뚫고 수면 위로 떠오르는 훈련 영상을 공개했다. 이십칠 일 외신에 따르면 니콜라이 예브메노프 러시아 해군 사령관은 이번 훈련에서 해군 역사상 처음으로 핵 잠수함 삼 척이 반경 삼백 미터 이내 해역에서 정해진 시간에 한꺼번에 일 점 오 미터 두께의 얼음을 깨면서 수면 위로 상승했다고 보고했다. 지난 이십 일부터 시작된 군사훈련은 최근 러시아군이 기지를 건설한 프란츠 요제프 제도의 일부인 알렉산드라 섬 주변에서 실시됐다. 러시아는 북극 지역에 대한 군사력 증강을 우선시하고 있는데 북극 지역은 미발견 석유와 가스의 사분의 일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기후변화로 극지방의 얼음이 녹으면서 새로운 항로를 열 수 있는 기회가 보이자 러시아, 미국, 캐나다, 덴마크, 노르웨이 등은 북극 일부 지역에 대한 관할권을 주장해왔다. 예브메노프 사령관은 이번 주 미그 삼십일 전투기 한 대가 북극 상공을 비행했다고 밝혔다. 또한 북극 얼음 밑에서 세 대의 핵 잠수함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얼음을 깨고 떠오르는 장면도 공개했다. 푸틴 대통령은 전례가 없는 군사훈련이라며 해군을 칭찬하고 북극 탐험과 연구를 계속하라고 지시했다. 라고 한다. 영상은 계속됩니다.
Want to do one for me?
Cool, right on.
I know how I know how it is.
Thanks. Yeah, I know, right? You're always behind it.
<laughs>
I think you get her.
Well, we're trying to figure that
Somewhere in there, yeah.
Hydraulic or hand hydraulic? Hand.